진입과 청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미체결 매도 주문 한 개를 냅니다. 현재 상단 매도 주문은 아무런 표시가 없습니다. 주문열에서 매수 호가 수량이 있는 가격보다 높은 가격으로 마우스를 이동시킵니다. 빨간 네모 상자가 생기면 빠르게 마우스 왼쪽 버튼을 두 번 눌러 주문을 냅니다. 상단 매도 주문이 1로 바뀌었습니다. 주문열의 수량이 표시됩니다. 미체결 주문을 체결되는 가격으로 이동시켜 체결시켜 보겠습니다. 주문을 반대 방향 매수, 잔량이 있는 가격으로 수정하겠습니다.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른 채로 마우스를 원하는 가격으로 이동시킵니다. 화살표가 나타나고 마우스 왼쪽 버튼에서 손을 뗍니다. 화살표가 사라지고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 수량은 없어지고 상단 매도 잔량이 숫자 1로 바뀝니다. 이제 청산 매수 주문을 내겠습니다. 같은 종목에 매수 체결 주문 한 개를 내면 매도 체결 주문이 청산이 되어 매도 체결 주문 수량이 하나 줄어듭니다. 여기서는 바로 체결되는 가격에 주문을 내겠습니다. 주문열에서 매도, 호가 수량이 있는 가격과 같거나 높은 가격으로 마우스를 이동시킵니다. 빨간 네모 상자가 생기면 빠르게 마우스 왼쪽 버튼을 두 번 눌러 주문을 냅니다. 상단 매도, 잔량 숫자 1이 없어집니다. 매수로 진입했다면 매도 주문으로 청산, 매도로 진입했다면 매수 주문으로 청산하면 됩니다.